긍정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혼혈인입니다. 지금은 성인이지만 제가 학교 다닐 때 시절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축하합니다. 무사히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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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hi.
어, 선생님, 근데 왜 우리 아기 피부가 얼룩덜룩하죠?
아기에게 백반증이란 병이 있습니다, 아버님.
흐, 다 내 잘못이야. 내가 건강하고 좋은 아빠였으면 우리 아기가 이런 병에 걸리지 않았을 텐데.
여보, 울지 마요. 우리 아기 행복하게 키워요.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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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 마. 울긴 왜 울어. 응애.
저는 아빠는 흑인, 엄마는 한국인입니다. 저에게는 자랑스럽고 가장 사랑하는 제 가족입니다. 전 그렇게 흑인 아빠, 한국인 엄마에게서 태어난 혼혈인입니다. 이브라, 어서 일어나. 오늘 처음 학교 가는 날이잖아. 엄마가 너 좋아하는 오이 딸기 생크림 샌드위치 만들었어.
와, 엄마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와, 생크림이랑 딸기 너무 달콤하고 오이는 너무 아삭하고 시원해서 맛있어. 냥냥냥냥냥냥. 아, 잘 먹었다. 엄마, 나 학교 다녀올게.
이브라, 학교 잘 다녀와. 긴장하지 말고 새로운 아이들 보면 인사 잘하고 친하게 지내면 돼. 그럼 학교 생활 편할 거야. 아참, 누가 혹시라도 괴롭히면 이 야구방망이를 챙겨가.
이걸? 이걸 들고 다니면 애들이 무서워서 오히려 친하게 안 지내려고 할 것 같아, 엄마. <laughs> 나 갈게. 어, 어디에 앉지? 내 자리는 어디지?
으악, 뭐야, 발 스쳤어. 헐, 너 피부가 왜 그래? 너 전염병 걸린 거냐?
아니야, 전염병 아니야. 나는 백반증에 걸려서 그래.
백반증? 그게 뭐야, 처음 들어보는데? 그거 옮기는 거 아니야? 으악, 내 피부 어떡해. 내 팔에 닿았어.
아니라고, 놀리지 마. 엄마가 준 야구방망이를 쓸 때가 온 건가?
자, 얘들아, 다들 자리에 앉아. 수업 시작하자. 긍정이가 주황색 오렌지 주스를 마시다가 초록색 애호박 주스를 섞어서 마셨다. 주황색과 초록색이 만나서 바뀐 음료수 색상은? 저요, 저요! 무지개색이요! 레인보우!
어, 음, 뭐지? 핫핑크?
꿈순이 꿈돌이 분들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초등학교를 다니면서 전 적응하기 힘들었어요. 아이들 눈에는 제가 혼혈인이라 외모도 다르고 피부까지 백반증이 있어서 피하고 징그러워하는 아이들이 많았어요. 저는 그래서 친구 사귀기도 어려웠어요. 늘 혼자가 편했어요.
이브라, 너는 근데 왜 피부가 얼룩덜룩해? 아, 이거 실례인가? 기분 나빴다면 미안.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아니야, 소정아, 괜찮아. 나는 백반증이고 이건 희귀병이야. 그리고 우리 엄마는 한국인이고 아빠는 흑인이라 나는 혼혈이라서 너희랑 외모가 좀 다른 거야.
아, 그렇구나. 우와, 나 혼혈인 처음 봐. 혼혈인 친구하고 싶었는데 신난다. 우리 친한 친구 하자. 응? 우리 이제부터 절친이다. 오케이? 정말? 나 안 징그러워? 나랑 놀아줄 거야? 야, 뭐가 징그러워. 전혀 아니야. 오히려 너만의 특색이 있어서 보기 좋다. 히히.
야, 외계인, 뭐하냐? 으, 아무리 봐도 피부는 적응하기 힘드네. 좀 징그러워. 수술해서 고칠 생각 없냐?
야, 박민철, 너 선생님한테 이를 거야. 외모로 비하했다고, 외모로 애들 뭐라고 했다고 다 말할 거고, 이브리한테 외계인이라고 한 것도 그것도 욕이야. 욕했다고 다 말할 거야.
아, 깜짝아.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선생님한테 이르지 마. 이르면 일본 사람이야, 너.
어, 그래. 나 일본 사람이면 넌 응가 코딱지야. 왜냐하면 넌 애들을 외모로 놀리잖아. 그리고 이브리는 병이 있어서 그런 거야. 이브리가 오히려 마음속으로 더 힘들지. 너가 힘드냐? 힘든 아이 괴롭히고 놀리지 말라고! 어서 사과해, 박민철. 코딱지 응가야.
와, 이소정 화내니까 진짜 무섭네. 아, 알았어. 사과할게. 이브라, 미안해. 나는 너가 희귀병인지도 몰랐어. 미안하다. 앞으로 외계인이라고 안 놀릴게. 우리 친하게 지내자.
이브라, 우리 이제 졸업이다. 너랑 나는 초딩, 중딩, 고딩까지 다 학교 같이 다니고 대학교도 우리 같이 가자. 응? 그래, 좋아. 나는 모델과가 있는 대학교로 진학할 거야. 내 꿈이 모델이거든. 모델? 우와, 이브리 너가 모델하면 세계 최고로 멋있겠다. 너처럼 특색 있고 개성 강한 모델은 한 번만 봐도 인상이 강하게 남을 거야.
자, 워킹 해보고 턴 해봐요. 완벽해, 퍼펙트. 아주 딱이야. 우리 모델로 뽑겠어요.
Perfect model, good working, excellent. 네? 정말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 백반증과 혼혈이란 이유로 의기소침하고 놀림받으며 자존감도 많이 떨어졌지만 좋은 친구와 사랑하는 가족들이 옆에서 저를 응원해줬기에 자존감도 생기고 모델로 발탁되어 지금은 열심히 모델 일을 하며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자신감 갖고 꿈을 꼭 이루시길 바래요.